운동 다음 날 몸이 유난히 무겁고 어깨는 뻐근하시죠? 다리에 피로가 꽉 찬 그 느낌, 아마 누구나 한 번쯤 겪어보셨을 겁니다. 이럴 때 근육통엔 폼롤러가 좋다는 말에 홀린 듯이 폼롤러를 꺼내들곤 하는데요. 그런데 혹시 폼롤러를 하고 나서 오히려 더 아프거나 멍이 들어서 당황한 적 없으신가요? 아파야 풀리는 거 아니야? 라며 꾹 참고 누르셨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잘못된 폼롤러 사용은 회복이 아니라 오히려 내 몸에 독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폼롤러의 진짜 효과와 어떻게 해야 제대로 쓰는 건지 하나씩 정리해드립니다. 운동을 하면 근육은 수축과 이완을 반복합니다. 이 과정에서 미세한 염증이 생기고 젖산 같은 대사산물이 쌓이게 되죠. 이 찌꺼기들이 근육 사이에 갇히면 혈류를 막게 되는데요. 우리 뇌는 이걸 바로 통증 신호로 인식합니다. 여기서 폼롤러는 가성비 최고의 회복 도구가 됩니다. 뭉친 근막을 이완해 혈류를 열어주고 노폐물이 혈관과 림프관을 통해 잘 빠져나가도록 펌프 역할을 해주기 때문이죠. 마사지건보다 넓은 범위를 깊이 있게 자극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폼롤러는 여성 전용 아닌가요? 라는 질문도 많지만 사실 남성에게 더 필요합니다. 남성은 근육 밀도가 높고 운동 강도가 세서 피로 물질이 더 깊게 쌓이기 때문이죠. 게다가 유연성이 부족한 상태에서 무거운 무게를 들면 결국 관절이 손상을 입게 됩니다. 특히 폼롤러는 근성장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사용 직후에 관절 가동 범위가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즉각 늘어나거든요. 스쿼트 깊이가 안 나왔던 분들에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근력을 깎아먹지 않으면서 유연성만 늘려주니까 결과적으로 더 많은 근섬유를 동원해서 더 큰 근육을 만드는 데 유리해집니다. 하지만 시원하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너무 세게 누르면 우리 몸은 오히려 위험 신호로 받아들여서 근육을 풀기는커녕 더 단단하게 잠가버립니다. 결국 시원함은 착각이고 미세 손상만 더해지는 거죠. 기억하세요. 자극은 정확해야 합니다. 십 점 만점에 오 점 정도의 약간 불편한 느낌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주의해야 할 부위가 있습니다. 목과 허리, 그리고 무릎 뒤쪽처럼 신경과 혈관이 밀집된 곳은 강하게 직접 압박하는 걸 조심해야 합니다. 시간 역시 중요합니다. 한 부위당 삼십 초에서 육십 초면 충분합니다. 아픈 부위는 잠시 멈춰서 십오 초에서 이십오 초 정도 머물러 주세요. 폼롤러는 빠르게 굴릴수록 효과가 떨어지니 천천히 정확하게 움직이는 게 핵심입니다. 전체 사용 시간도 십 분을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근육은 힘을 줄 땐 단단하고 뺄 땐 식빵처럼 말랑해야 합니다. 만약 폼롤러를 써도 계속 단단하거나 멍이 너무 자주 든다면 근육이 아니라 혈관 문제일 수 있으니 전문가를 찾아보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부위를 풀어야 할까요?
추천하는 핵심 부위는 딱 다섯 군데입니다. 종아리, 허벅지 앞쪽과 안쪽, 엉덩이, 그리고 등 상부입니다. 이 다섯 곳만 잘 풀어줘도 몸 상태가 정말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라면 제품 자체에 동작 가이드가 포함된 폼롤러를 선택해보세요. 훨씬 더 쉽게 운동 습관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또한 초보자라면 균형 잡기 편한 긴 폼롤러를 추천합니다. 짧은 폼롤러는 등이나 엉덩이처럼 넓은 부위를 풀 때 몸이 흔들리기 쉬워 균형 잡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재질 선택도 정말 중요합니다. 부드러운 이브이에이는 입문용이나 회복용으로 적합하고 단단한 이피피는 깊은 자극을 원하는 숙련자에게 좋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단단한 재질을 쓰면 통증 때문에 오히려 근육이 긴장하거나 아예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드러운 걸로 적응한 뒤에 단단한 재질로 넘어가셔도 늦지 않습니다. 단, 어떤 재질이든 한 부위에 육십 초를 넘기지는 마세요. 여러분이 느끼는 근육 뭉침, 피로감, 유연성 저하, 가동성의 제한, 이 모든 걸 폼롤러 하나로 해결할 수 있다면 시작해볼 이유 충분하지 않을까요? 영상에서 말씀드린 기준에 맞는 폼롤러를 고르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체크하고 구매 후 사용하는 제품 정보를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